자, 스톱 됐습니다. 자, 그대로. 자, 수훈 씨도 좀만 더 올려.
이게 입에 올립니까?
아, 신랑님 오셔갖고요. 자, 네, 저는 되셨습니다.
네, 이제 영가부님들은 자리에
어디 한번 잡아주세요. 이모님 좀 좀만 더 신랑님. 어, 조금만 더 봐주세요. 어, 어, 신랑님. 신랑님 돌아주세요. 자, 신랑님도 이쪽 방향으로 살짝 오세요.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스톱. 됐습니다. 스톱. 오케이, 일로 계세요.
오케이, 일로 가서 앉으시면 돼요.
손 화장실 가.
그럼 지금부터 신랑 강동균 군과 신부 장민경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무뚝뚝한 남편보다는 공감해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잔소리하는 아내보다는 칭찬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강아지 없다고 슬퍼하는 아내를 위해 한 달에 두 번은 애견 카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근손실이 오지 않도록 함께 운동하고 식단을 꼬박꼬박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윳돈이 생기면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와 함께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여윳돈이 생기면 운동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장비를 하나씩 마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함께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일이라면 항상 응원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함께해온 시간만큼
그리고 앞으로 함께하게 될 시간만큼
서로를 채워주는 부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약속을 자리를 빛내주신 부모님과 하객분들 앞에서 굳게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신랑 강동균,
신부 장민경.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랑 강동균의 아버지 강호진입니다. 우선 공사다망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이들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찾아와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신랑과 신부가 오늘 결혼을 함으로써 양가의 큰 의미의 또 다른 가족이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신부를 이렇게 예쁘고 훌륭하게 잘 키워주신 사돈 어르, 어르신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동균이를 오늘에 이르기까지 항상 노심초사하며 정성으로 잘 키워낸 제 아내 이은기 여사에게도 심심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내와 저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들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민경아, 아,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세히 말씀 올립니다마는 민경이는 요즘 미디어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운동뚱 김민경이 아니라 여기 여러분 앞에 있는 예쁘고 늘씬하고 지혜롭기까지 한 장민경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강, 강동균을 공식적으로 장민경에게 인수인계한다. 인수인계 후엔 절대로 반품이나 애프터 서비스가 불가하니 문제가 생기면 잘 고쳐 쓰도록 하여라. 우리 동균이가 막내라, 막내라고 해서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즘 가끔 요리를 하는데 맛도 있고 신접 살림집에 커튼을 주문해서 설치를 하는 등 여러 가지 일들을 혼자서 척척 하는 것을 보니 정말 우리 둘째가 맞나 싶을 정도인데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모두 우리 새아가의 사랑의 힘 덕분인가 아닌가 생각한다. 동균이에 대한 팁을 간단하게 알려주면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감성적이고 예민한 성격이므로 왜 이런 것도 못하냐는 식의 다그침보다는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칭찬을 해주게 되면 기대 이상의 많은 일들을 성취할 수 있는 풍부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그러니까 동균이와 잘 상의해서 너희들 미래에 꼭 필요한 목표를 설정하고 옆에서 칭찬과 응원을 해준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 잘 알겠지? 동균아, 아빠가 삼십사 년 동안 엄마하고 살아본 결과 엄마와 결혼한 것이 아빠 인생의 최고의 결정이었다고 생각한다. 민경이와 엄마가 생김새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고 하지만 과거보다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단기간 내에 얻을 수 있는 지식들이 많았기 때문에 분명히 민경이는 여러 면에서 엄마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예쁘고 착한 색시와 합을 잘 맞추어서 화목하게 살다 보면 그것이 바로 성공한 인생으로 가는 지름길이고 먼 훗날에 너 역시 오늘 이 결혼이 최고의 선택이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다음 세 가지는 동균이와 민경이가 함께 지켜야 할 사항들이다. 첫째, 서로가 모든 면에서 다르다는 것을 이해해 주어야 하며, 둘째, 내가 상대로부터 무엇을 받을까 대신 내가 상대에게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생각하는 배려와 양보가 있어야 하고, 셋째, 상대의 부족한 점을 공격하지 말고 끊임없이 덮어주는 사랑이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매사에 서로 상의하고 힘을 합친다면 그 어떠한 역경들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니 항상 가슴을 펴고 당당하고 씩씩하게 잘 살도록 하여라. 엄마 아빠가 많이 사랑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상처 입은 마음을 너의 꿈마저 그들을 드리워도 기억해줘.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맘에 눈물이 흘러도
두 분이 살짝 더 서주세요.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
아니요, 좀 더 가도 돼. 오케이, 됐어요.
너와 함께 걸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기억할게. 너 하나만으로 눈이 부시던 그날의 세상을 여전히 서툴고 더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내 곁에 있을게. 깜깜한 밤 길을 헤매도 우리 두 사람 서로의 등불이 되어주리. 먼 훗날 무지개 저 너머에 우리가 찾던 꿈 거기 없다 해도 그대와 나 함께 보내는 지금 이 시간들이 내게 그보다 더 소중한 걸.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밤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게. 모진 바람 또다시 불어와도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가리.
두 분 행복하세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상이란 게 제법 춥네요. 당신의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 느낄 때쯤 난 어른이 됐죠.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한 나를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문득 쳐다본 그 입가에는 미소가 폈지만 주름이 졌죠. 내게 인생을 선물해주고 사랑해란 말이 그리도 고마운가요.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한 나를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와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겨울이 와도 마음속에 봄 향기가 가득한 걸 한결같이 시들지 않는 사랑 때문이죠. Oh rewind 짧은 바람 같던 시간 날 품에 안고 흔들림 없는 화분이 되어준 당신의 세월 여길 봐 행복만 남았으니까 다 내려놓고 이 손 잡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직계가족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이 남아있으니 잠시만
You stole my heart. It was a dead woman.
신랑 신부님의 친구분들께서는 휴대폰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ish love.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Be the one to hold my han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자, 두 분 살짝 와주세요. 사랑스럽게 보세요. 오케이, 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